시작하죠. 99.961% 한참 쌓아야 될 거예요. 메이플 이번에 복귀하려고 하는데 배메 괜찮나요? 하고 싶다면 즐기시는 데는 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은 하는데 취향에 맞아야 된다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본인이 뭔가 성능적인 거, 나는 딜을 정말 좋아해, 최상위 딜러 직업을 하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은 당연히 배메는 그 추천사항은 아니게 됩니다. 배메가 딜이 센 직업은 아니니까요. 근데 뭐 배메 이제 텔포 플레이 스타일이라든지 전반적으로 이펙트에 반해서 뭐 딜적인 비교 없이 그냥 나는 순수한 즐거움을 찾고자 뭐 즐기려고 한다면 그런 건 상관없다고 봅니다. 직업을 찾는 조건이 있을 거 아니에요, 사람마다. 그래서 본인의 직업 조건에 부합하는지를 확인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궁금하신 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뱀에 관한 한번 궁금하신 사항은 설명해 드리겠는데 결정하는 건 본인의 몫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. 저는 그냥 뱀매가 좋아서 하는 사람이에요. 와, 에스페시아가 나왔네. 지금 들어가도 되겠다. 가자. 이러고 제 선택이 실패였다면? 아니, 그럴 리 없어요. 저는 저를 믿습니다. 이 정도도 계산 못하고 들어갈 리가. 이건 안 해요. 그쵸? 제가 알거든요. 0.01도 안 차네. 자, 솔플 생각하고 있는데 많이 약할까요? 딜은 약하죠. 근데 안정적이죠. 다른 직업과 비교를 하면은 약하다는 생각이 들 수 있고요. 비교를 안 하면 상관이 없기는 합니다. 하위권에 있는 건 사실이니까 하는 얘기예요. 이를 만약에 많이 걱정할 경우에는 다른 직업을 찾는 게 나을 수도 있긴 합니다. 안정성은 높아요. 텔포로 패턴 자체를 피하는 건 매우 쉬우니까요. 전반적으로 뱀매가 기동성이 매우 좋아요. 법사 중에서 유일하게 돌진기를 보유하고 있는 직업이기도 하고요. 거의 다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. 엘보는 좀 변수인데? 오케이. 드디어 레벨이 올랐습니다. 후. 아, 감사합니다. 타이밍 늦었다고요? 알고 있어요. 엘보 때문에 신경 팔려가지고 슬프다고요. 저도 맛깔나게 이제 스텝 분배 더 해주고 다음 레벨업을 위한 경험치 430조가 되겠습니다. 상당한 경험치를 모아야 된다고 할 수 있겠죠. <laughs> 원래 그런 게임이잖아요. 다음 레벨업을 향해 열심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렙업 축하드립니다. 배메 제발 언젠가는 떡상할 날이. 7차 가자.